안녕하세요. 엄마를 위한 과학 닥터 라이블리 최지영입니다. 여러분은 아기 기저귀 어떤 거 쓰고 계시나요? 저는 천기저귀를 쓰고 있는데요. 천기저귀를 쓴다고 하면 굳이 왜요? 안 귀찮나요? 빨래는요? 기저귀 발진은 안 나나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천기저귀를 선택했는지, 혹시 천기저귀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쉽게 시작해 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은 왜 천기저귀 쓰셨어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피부로 흡수되는 유해물질도 줄이고 쓰레기도 줄이고 싶어서예요.
근데 기저귀에도 유해물질이 있나요? 애기들이 쓰는 건데?
기저귀를 살펴보면 여러 화학물질들이 쓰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아기 피부에 닿는 부드러운 안쪽 면, 그리고 방수를 위한 바깥쪽 겉면에는 플라스틱 폴리머가 쓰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는 소변을 흡수하기 위한 고흡수성 폴리머 에스에이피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기저귀 제조 과정에서는 다양한 화학물질이 쓰일 수밖에 없어요. 고흡수성 폴리머를 만드는 과정에서는 아크릴산 같은 해로운 잔여물이 남을 수가 있고요. 접착제나 잉크 등에는 우리가 잘 아는 환경 호르몬인 프탈레이트, 휘발성 유기화합물 브이오씨 등이 미량 포함될 수 있다고 해요. 물론 아기들에게 쓰이는 제품인 만큼 이런 유해물질들은 모두 안전기준치 이하로 관리되고 있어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 기저귀가 닿는 아기 엉덩이의 피부 상태입니다. 소변이 닿아 있는 피부는 소변의 암모니아 성분 때문에 피에이치, 산성도가 변하게 돼요. 이로 인해 피부 장벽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변의 경우에는 단백질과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 프로테아제, 리파아제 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기 피부에 있는 단백질과 지방을 분해해서 피부 장벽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킬 수 있어요. 아기 기저귀 발진이 생기고 그 부위가 빨개지는 근본적인 이유인 거죠. 바로 이 부분이 제가 천기저귀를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인데요. 특정 화학물질 하나가 기준치를 넘고 안 넘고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게 있어요. 너무나도 연약한 아기 피부가 소변, 대변으로 인해서 피부 장벽이 손상된 조건에서 비록 미량일지라도 여러 가지 유해물질에 복합적으로, 그것도 아주 장시간 노출되는 상황을 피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피부로 흡수되는 게 얼마나 되겠어 하실 수 있는데요. 비스페놀 A, 비피에이 아시죠? 이것도 대표적인 환경 호르몬인데 플라스틱 제품에도 정말 많이 쓰이고 영수증에도 쓰이는 물질이에요. 그런데 먹어서 흡수되는 비피에이와 영수증을 만져서 손으로 흡수되는 비피에이는 우리 몸에서 배출되는 해독 과정에서 정말 큰 차이를 보여요. 먹어서 들어온 비피에이는 소화기관을 거쳐 간에서 일 차적으로 해독이 되기 때문에 그나마 몸에서 나가는 속도가 빠른 반면, 피부를 통해 흡수된 비피에이는 간이라는 방어막을 거치지 않고 바로 혈액으로 흡수되기 때문에 몸에 더 오래 머무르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저는 이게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 아기는 해독 능력도 미숙한데 손상된 피부를 통해 유해물질이 흡수되면 쉽게 빠져나가지 못하고 몸에 쌓일 수 있겠다 생각을 하니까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고민 없이 천기저귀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쓰레기 줄이기인데요. 저는 마음 한켠에 지구를 사랑하는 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건강에 대해서 공부하고 건강한 음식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물과 토양이 오염되어 버리면 결국 어떤 생명체도 건강할 수 없다는 게 너무 명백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사는 지구를 아껴줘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물론 저 하나 노력한다고 세상이 크게 바뀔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매일같이 쌓이는 쓰레기들을 보면 정말 마음이 불편해지더라고요. 일회용 기저귀 하나가 완전히 썩는 데 걸리는 시간이 무려 백 년이 넘는다고 하거든요. 아기 어릴 때는 하루에 기저귀를 많게는 여덟 번에서 열 번까지 갈기도 하니까요. 한 달만 해도 삼백 개, 일 년에는 삼천 개가 넘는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아이 한 명당 나오는 기저귀 쓰레기가 무려 일 톤에 달한다는 기사도 있었어요. 기저귀 값도 만만치 않지만 매일같이 나오는 기저귀 쓰레기 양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의 정신건강을 위해서라도 쓰레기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그런데 천기저귀 하면 너무 힘들고 귀찮지 않나요?
제가 지인분들 만나서 천기저귀 한다 하면 아, 대단하다 하는 얘기를 들을 때도 있는데요. 생각보다 정말 쉽고 간단해요. 예전에는 다 천기저귀 썼잖아요. 제가 천기저귀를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조언을 주셨어요. 천기저귀 쓰시는 분들이 노하우를 공유하는 카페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천기저귀를 알아보다 보니까 천기저귀 종류도 다양하고 브랜드도 많고, 그래서 몇 개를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 하나하나 글로 읽고 찾아보려니까 정말 복잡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천기저귀를 고민 없이 바로 시작하실 수 있게 저희 천기저귀 입문 세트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세탁법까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뭘 살지 고민하기 귀찮다 하실 때는 딱 이대로 사서 보시면 감이 잡히실 거예요. 그리고 세탁할 때도 힘들게 삶지 않아도 이렇게 간단하게도 할 수 있구나 하실 거예요. 그럼 같이 한번 볼까요? 천기저귀에는 크게 세 종류가 있어요. 땅콩, 소창, 프리폴드입니다. 땅콩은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고 바로 접어서 쓸 수가 있어서 정말 간편한 형태예요. 그래서 아기 어릴 때는 정말 편하고 좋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입혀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땅콩은 조금 더 두꺼워서 말리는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요. 저는 땅콩은 소형을 사서 썼는데 아기가 사 개월쯤 되니까 작아져서 단독으로는 사용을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소형 땅콩은 감기저귀에 덧대는 형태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꽤 다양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다음은 소창이에요. 이렇게 길고 얇은 천 형태라 건조가 잘 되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접었어야 해서 빨래한 후에 접어줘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입혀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프리폴드예요. 이건 소창을 여러 번 접은 형태로 이렇게 박음질을 해둔 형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접을 필요가 없습니다. 굉장히 편하고 흡수력도 좋아요. 단점은 소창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비쌉니다. 프리폴드는 이렇게 엉덩이 부분을 펴서 입혀주시면 좋아요. 아기가 어릴 때는 앞부분을 접어서 입혀주시면 됩니다. 각각 장단점이 명확하고 엄마, 아빠의 취향을 타는 부분도 있어서 다양하게 살펴보셔도 좋고요. 만약 저처럼 그냥 누가 딱 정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땅콩 열 개, 프리폴드 열 개로 시작해보시는 거예요. 땅콩은 유기농 면을 사용하는 코튼 리퍼블릭의 제품을 사용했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썼어요. 그리고 프리폴드도 제가 써본 이 브랜드가 괜찮아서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둘게요. 소창보다 땅콩과 프리폴드 이 두 가지를 더 추천드리는 이유는 엄마가 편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소창 접는 거 생각보다 조금 귀찮더라고요. 어차피 한번 사면 오래 쓰니까 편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기저귀 커버. 기저귀 커버는 완전히 면으로 되기는 조금 어려워요. 저도 여러 제품 써봤는데 간혹 빨리 해지는 제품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써본 것 중에 가장 괜찮았던 건 밤부베베의 기저귀 커버였어요. 처음엔 조금 커서 접어서 사용하기도 했는데 요즘은 아기가 많이 커서 큰 사이즈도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기가 통잠을 자기 시작하면 밤중에 천기저귀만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시기가 오더라고요. 그때는 처비체리를 추천드려요. 제 경험으로는 통잠 자기 전까지는 필요가 없었고요. 통잠을 자기 시작했던 시기부터 썼는데 이것도 면은 아니에요. 그런데 안에 소변 흡수를 도와주는 인서트를 넣을 수 있어서 천기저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더라고요. 저는 처비체리 쓸 때도 아기 피부에 닿는 부분은 면이었으면 좋겠어서 처비체리 커버 위에 땅콩이나 프리폴드를 덧대서 밤기저귀를 채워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니까 저희 아기가 보통 열한 시간 정도 통잠을 자는데 푹 젖긴 하지만 밤을 보내기에 그렇게 부족하진 않더라고요. 천기저귀 사야 할 건 이게 다예요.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그러면 세탁은 어떻게 하나요?
이것도 직접 하는 걸 눈으로 보시면 이해가 바로 되실 거예요. 제가 세탁 아이템들도 알려드릴게요. 보고 나시면 어? 이게 다야? 하실 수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 몇 가지만 지키면 정말 간단하거든요. 소변 기저귀는 별다른 걸 할 필요 없이 싸서 모아두면 되고요. 아기가 응아를 쌌다 할 경우에는 봄빨래 전에 애벌빨래가 필요해요. 대변 기저귀 애벌빨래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대변을 가볍게 헹궈줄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모유나 분유 먹는 아기들은 묽은 변을 보잖아요. 그때는 바로 세면대에서 헹궈주면 되고요. 이유식을 시작해서 변이 단단해진 아기들의 고형 응아는 변기에 조금 털어버리고 헹구는 게 좋아요. 샷건을 쓰셔도 되는데요. 묽은 변일 때는 이걸 쓰면 수압이 세서 제 얼굴에 튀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바로 세면대에 헹궜고요. 고형 변일 때는 샷건 쓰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없으실 때는 샤워기 쓰시면 돼요. 헹굴 때는 물로 대변을 어느 정도 흘려보낸 다음 대변이 있는 곳에 세탁 비누를 살짝살짝씩 묻혀줍니다. 이 비누가 진짜 잘 빠져요. 엄마의 손목은 소중하니까 절대 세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살살 비벼주시고 세탁솔로 살살 해주시면 된답니다. 제가 실리콘 세탁솔도 써봤는데 그 실리콘 솔이 부러지면서 계속 세면대로 흘러들어가더라고요. 그게 너무 마음이 불편해서 이런 솔을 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아를 싸면 기저귀 커버에도 묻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기저귀 커버에도 비누를 살살 묻혀서 비벼주시면 응아가 잘 빠진답니다. 요건 팁인데요. 원래 기저귀 커버 싸듯이 이렇게 부직포를 붙여주고 이거를 뒤집어서 빨래를 해주시면 이 부직포의 찍찍이가 다른 빨래에 붙는 걸 방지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빨아볼게요. 응아를 이렇게 살짝씩만 비벼주셔도 응아가 굉장히 잘 빠져나가요. 깨끗하게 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냥 대강 대변만 줄여주신다 하는 정도로 하고 짜주겠습니다. 이렇게 애벌빨래 끝입니다. 이렇게 애벌빨래가 다 되었으면 대변 기저귀는 따로 바구니에 모아두면 됩니다. 세탁 바구니는 두 개를 사두시면 좋아요. 하나는 대변 기저귀를 모으고 하나는 소변 기저귀를 모으는 용도예요. 제가 여러 개 써봤는데 이 크기가 딱이더라고요. 이렇게 대변만 애벌빨래를 해서 모아뒀다가 하루에 한 번 본세탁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빨래 방법도 알려주세요.
사실 정말 별게 없는데요. 모아둔 빨래에 과탄산소다를 뿌려 표백과 살균을 해준 후 세탁기에 넣어주는 거예요. 과탄산소다는 물과 만나면 과산화수소와 탄산소다로 나뉘고, 여기서 발생한 과산화수소가 물과 산소로 분해되면서 표백과 살균 효과를 발휘하는 친환경 산소계 표백제예요. 락스 같은 염소계 표백제와 달리 유해물질을 남기지 않아 환경에도 이로울 뿐만 아니라 얼룩 제거와 살균 효과가 정말 뛰어나요. 그럼 봄빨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대변 기저귀, 소변 기저귀가 모였다 하면요, 세탁 바구니에 각각 과탄산소다를 반 스쿱 정도 뿌려주는 거예요. 소변 기저귀는 냄새가 안 난다 하실 때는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여름철에 냄새가 좀 날 때는 과탄산소다를 쓰면 냄새를 좀 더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여기에 따뜻한 물을 받아줄게요. 네. 소변이 빠지는 거 노랗게 나오는 거예요.
오, 진짜네.
<laughs> 대변 빨래 같은 경우는 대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쪼물쪼물 해주시면 좋아요. 소변도 조물조물 이렇게. 과탄산소다는 찬물보다 따뜻한 물에서 활성이 더 잘 되기 때문에 물 온도는 신경 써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놔둬줍니다. 자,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대로 물만 버리고 세탁기에 넣어주면 돼요. 자, 버려주고요. 하나로 합쳐주시고요. 그럼 이제 세탁기에 넣어볼게요. 끓이고 삶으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저는 그렇게 해서는 오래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과탄산소다에서 나오는 과산화수소가 이미 살균 작용을 해주기도 하니까요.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세탁할 때 육십 도 이상 올라가는 모드로 세탁을 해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살균 세탁을 해줍니다. 오늘은 육십 도로 올라가는 표준 세탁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세탁을 하고 건조를 해주면 끝입니다. 물론 햇빛에 널어 말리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건조기 써요. 진짜 간단하지 않나요? 아기가 응아 쌌을 때 애벌빨래 하는 게 가끔 귀찮을 때도 있지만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이걸 글자로 배우려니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너무 복잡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해보고 나니까 이게 다였어요. 당연히 살림 구단분들의 더 좋은 빨래법도 있을 테지만 이렇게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탁 비누는 진짜 추천템이고 세탁 바구니도 많이 실패해보고 정착한 아이템이라 이렇게 시작해보시면 많은 돈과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그런데 천기저귀 하면 기저귀 발진에는 안 좋다는 얘기도 있던데 맞나요?
이게 기저귀 발진만 놓고 보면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어쨌든 일회용 기저귀는 흡습제가 있어서 소변을 봐도 피부가 비교적 보송하게 유지가 되지만 천기저귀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때 갈아주지 않으면 피부가 붉어지는 경우가 더 많을 수 있어요. 하지만 기저귀 발진이 눈에 가장 잘 보인다고 해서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일회용 기저귀가 조금 덜 축축하게 느껴질진 모르지만 결국 아기 피부는 소변과 대변이 함께 있는 기저귀에 노출이 되잖아요. 이 과정에서 쉽게 간과되는 게 무엇이 피부에 닿고 흡수되느냐인 것 같아요. 천기저귀가 축축해서 발진이 조금 더 생길 수 있다는 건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다만 이건 기저귀를 자주 갈아주고 보습제를 발라주면 가라앉는 말 그대로 피부 표면의 문제예요. 하지만 피부를 통해서 무엇이 지속적으로 흡수되는가 하는 보이지 않는 문제를 생각하다 보니 저는 천기저귀를 선택하게 됐어요.
그럼 외출하시거나 여행 가실 때는 어떻게 하세요?
그때는 일회용 기저귀를 써요. 살림 구단 어머니들 중에는 외출하거나 여행 가실 때도 천기저귀를 쓰시는 분도 있던데요. 저는 그건 좀 힘들더라고요. 저도 아기한테 좋은 거 엄청 따져 쓰는 엄마이긴 하지만 그 방법이 저한테 너무 힘들면 지속 가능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너무 힘들지 않은 선에서 필요한 만큼만 하는 게 오히려 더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컨텐츠 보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다 실천하긴 어려우시잖아요. 내가 정말 필요한 거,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취합하셔서 나의 삶에 조금씩 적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라이블리 천기저귀 입문템 정리. 천기저귀는 땅콩 열 개, 프리폴드 열 개, 밤부베베 기저귀 커버 다섯 개, 빨래 비누는 이엠 강황 비누, 세탁 바구니는 프레디렉 워시텁 두 개, 세탁솔은 실리콘솔은 비추, 세탁솔을 추천드려요. 물 잘 빠지는 비누 받침대는 필수입니다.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자세히 써둘게요. 자, 오늘은 제가 아기 태어나서부터 매일같이 쓰고 있는 천기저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조금은 번거로울 수 있는 이 천기저귀를 왜 쓰고 있는지, 어떻게 쓰고 있는지 최대한 심플하고 간단하게, 하지만 자세하게 알려드려 봤는데요. 이렇게 눈으로 보고 나니까 멀고도 번잡하게 느껴졌던 천기저귀가 꽤 수월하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제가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정착한 라이블리 천기저귀 입문템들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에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요. 안녕!